쌍둥이파파 농장입니다. 아, 한 달? 한 달도 아니죠. 한 이십 일. 아, 장마다 더위다 뭐다. 아, 조금 신경을 안 쓴 순간, 예, 풀천지가 돼버렸습니다. 풀천지. 아, 네, 풀천지가 돼버렸습니다. 아, 어, 어제부터 예, 예초를 좀 하고 있긴 한데, 아, 엄두가 안 나네요. 네, 엄두가 안 나. 아, 체리나무 상태입니다. 네, 체리나무 상태. 이상하게 접 붙인 게 잘 안 됐네요. 접이 실패돼서 이게 다 말라 죽어버렸습니다. 얘가 한 가지여가지고 팔 미터로 키우려고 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좀 아쉽잖아요. 그래서 여기 한 가지를, 얘는 대목이에요. 대목. 대목 올라온 거라 여기다 한 가지를 더 뽑아서 이쪽으로 이렇게 한 가지를 더 빼고 싶어서 접을 붙였는데 접이 제대로 안 됐고, 아, 체리나무들이 장마를 한번 겪고 나서 다 비실비실 하고 있습니다. 네, 네, 네. 네, 고라니님이 한번 왔다 가셨는지 옥수수밭을, 쑥대밭을 만들어 놨고 한번 뒹군 것 같아요. 먹다가 뭐 옥수수를 막 여러 개씩 넘어뜨려 놔가지고, 아, 여기다가 이제 원래 여기 <laughs> 지금 풀로 다 보이는데 여기 밭고랑이거든요. 아, 여기다가 동이나, 아, 동화, 동화를 심었는데 지금 자라고 있어요. 자라고 있고, 지금 여기 막 체리나무 있는데 막 타고 올라가고, 이제, 이제 막, 이, 아, 올해는 사월달 추워가지고 사월달에 묘목됐던 게 다 죽여먹고, 이제 한 달 늦게 오월달에 이제 하다 보니까 너무 늦게 나가지고, 아, 이게 너무 늦게 나는 바람에, 아, 이제 여기다가 배추밭을 만들어야 돼요. 배추밭을. 배추밭을 저기까지 해서 길게 한 고랑으로 만들려고 계획을, 일 밭하고 원래 이 밭이었는데 그걸 이렇게 합치려고 생각을 바꿨어요. 그래서 이거를 풀을 다시 매야 돼서 동화는 수확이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네, 어제하고 엊그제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, 어, 지금 요즘 제가 근무가 계속 여덟 시 퇴근하는 날이 많아가지고 밭을 많이 못 왔는데, 그래도 부랴부랴, 어, 배추 씨를 뿌렸거든요. 아, 이 시기에 이렇게 체리나무가 새순이 나면 안 좋은데, 아, 이렇게 새순이 나네요. 네.
네, 배추씨를 부랴부랴 뿌렸는데 싹이 났더라고요. 그 싹이 난 모습을 보여드리고, 에, 어저께 위 예초하다가 여기서 배터리가 딱 끝나가지고 여기 드론 입구는 못하고 요 블루베리 밭, 예, 블루베리 밭을 예초는 했습니다. 아, 원래 체리나무 밭을, 체리나무 농가를 키우려고 했는데, 아, 체리나무는 앞으로 빨라야 삼 년 더 있어야 좀 체리 농가다 좀 그래도 판매할 수 있는 수확량이 나올 것 같고, 일단 그 전까지는 뭐라도, 어, 먹고 살아야 되니까, 아, 블루베리 밭이, 어, 계획 외로 커져 버렸습니다. 네. 네, 계획 외로 커져 버려 가지고 이제 블루베리 전문 농가가 아, 될 것 같네요. 아, 이 대추나무는 베어버리고 싶은데 빌랬더니만 이렇게 또 이렇게 열매를 또 맺어주네요. 아, 이게 옮겨 심던가 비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게 꽤 얘가 오래된 나무여서 얘가 십 년이 넘은 나무네요. 이 열매는 안 맺히고 십 년 동안 안 맺히다가 작년에 빌려다가 작년에 열매가 오, 오길래 놔뒀는데, 이 블루베리 밭에 어정쩡한 위치로 돼버려 가지고 좀 고민입니다. 예. 딱 저걸 베야 이쪽 블루베리하고 하나, 한 화분 하나 정도 더 놓으면 딱 좋을 것 같긴 한데, 조금 힘들더라도 옮겨 심어 볼까 어쩔까. 너무 커서 또 옮겨 심으면은 살기도 어려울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뭐 여래저래 고민 중입니다. 시간 되는 대로 해야 되겠죠. 여기도 이제 원래 토마토 밭으로 하려고, 아, 원래는 고구마 밭을 하려다가 뭐 이래저래 해서 토마토 밭이 됐는데, 여기도 이제 블루베리를 또 한, 한 단 여기까지 해가지고 여기까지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스물다섯 주 정도가 심어질 거예요. 정확하게는 조금 해봐야 되는데, 좀 여기는 좀 널찍널찍하게 심으려고 계획합니다. 제 일 농장 블루베리 일 밭은 되게 촘촘히 심어서 여기부터 저기까지가 스무 주가 심겨져 있거든요. 스무 주가 심어져 있는데, 여기는 몇 주 심을지나, 여기는 더 넓거든요. 저쪽보다 길이가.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일단 화분을 조성하고 지금 저희 대기 중입니다. 근데 물고랑을, 여기가 물 내려오는 물길이어 가지고 물, 물고랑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해야 돼요. 왜냐하면 밭을 제가 여-, 여기, 여기, 여기 저기 블루베리 조성하면서, 어, 삼 블루베리 삼 뭐라냐? 일, 일 구역, 이 구역, 삼 구역까지, 어, 블루베리 조성하다 보니까 이 처음에 조성할 때 딱 세팅을 하고 시간이 많이 그래도 해야지, 나중에 하려니까 시간이 너무 중복되고 너무 많이 더 걸리는 것 같고, 그리고 일도 잘 안 되고, 그래서 여기는, 어, 해야 되는데, 해야 되는데, 해야 되는데 하다가 여기 풀을 싹 다 뱄거든요. 보름 전에 여기다 이제 하려고. 근데 뭐 이래저래 해서 못하다 본 사이에 또 이렇게 풀이 왕창 자라서, 아, 그렇습니다. 풀은 엄청 잘 자라요. 밭이 좋은 것 같아요. 아, 배추씨 뿌린 거 씨앗 난 거 보여드리려다가 엉뚱한 말이 돼가지고, 아, 이 삼 일 전에 뿌렸는데 배추씨가 싹 다 났네. 여기는 물 떨어지는 데 가지고, 예, 물 떨어지는 데 가지고 싹이 났는데 콩나물처럼 아예 말라버렸네요. 저긴 포기해야지 뭐. 아, 하다 보니까 원래는 두 판만 심으면 되는데 여섯 판이 됐어요. 아, 여섯 판이 돼가지고, 아, 네 판이나 세 판 정도는, 어, 주변 농가, 주변 사람한테 좀 나눔을 하던가 필요하신 분한테 증정을 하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산딸기나무를 내년에 드림을 하려고, 나눔을 하려고 이렇게 열 주를 심었는데 지금 현재 세 주만, 예, 세 주만 나, 사, 살았네요. 예, 세 주만 살고 나머지는 둘, 넷, 여섯 주, 어, 아홉 주 심었군요. 열 주가 안 되고 아홉 주 심었는데 세 주만 이렇게 살아서, 아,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? 한 분한테 한 분밖에, 일단 내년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사는 것은 막 곁가지도 나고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완전 잘 자라고 있고, 요 체리나무하고 그 다음에 저기 러시아 파로하고 애가 상태가 안 좋아요. 죽어가는 것 같아요. 얘는 여기가 물길이다 보니까 물이 닿아서 그런 것 같긴 한데, 음, 여기 하여튼 여기 고랑을 빨리 물길을 내서 물이 여기서 안 고이고 이렇게 쭉 저쪽으로 흘러나가게끔 빨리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, 요 나무도 살고 여기 블루베리 밭도 조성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네요. 아, 여기는, 아유, 저 칙, 칙이 저기도 넘어버렸네. 아유, 저 칙 좀 베버려야 되는데. 아, 여기도 칙이 넘어오고 있고. 아, 산 밑에 해가지고 저희 밭이 산 밑에 해가지고 칙이 막 난리도 아닙니다. 아, 이상 저희, 저희 밭, 아, 상황이었습니다.